아, 이게 색깔이 딱 저기 백설기, 어, 케이크, 사랑의 축 백일. 앞에다가는 오래 살라고 실이랑 뭐라 이쁜 요것도 어우 요즘 뭐 촛불도 엘이디로 이렇게 하는 부분이네. 예, 앞에다가 여기 송편에다가 잡채에다가 수수떡에다가 어, 바나나, 메론, 사과, 뭐 삼색 과일에 음, 앞에는 뭐 전이랑 뭐랑 이렇게 해서 가볍게. 음.
그래 갑자기 엄마? 응? 나오기 싫어서. 왜? 카메라를 왜?
아이고,
이제 머리 받쳐야 돼.
아이고, 옷 이쁘다. 어? 참, 한복 입으니까 아주 되게 의젓해 보이네.
얘 먼저 빨리 하나 찍어.
준서 얼굴 왜 이렇게 시커매졌냐 너?
<laughs> 어, 뭐, 잘, 잘 찍을 수 있어?
음, 그래, 그래, 그래. 빨리, 어, 애부터 이제 해서, 어, 애기부터 잘
내가 제가
엄마 비켜.
찍어줘.
<laughs>
아니야, 근데 가까이 이제 어떻게 하면 빡 바로 갈 수 있게 딱 준비를 잘 해야 돼. 음, 아이고, 의젓하네, 아주.
응.
아이고, 그래, 웃어.
준서?
음, 엄마 봐, 엄마. 아, 일단은 둘이 이렇게 같이 찍고, 어, 어, 원래 부부끼리 이렇게 찍고, 어, 어, 이거 좀 뭐 찍어주세요.
아, 우리 둘이 맞다. 아, 맞다. 운전사 네. 찍어줘.
음, 그래. 아, 아이고, 잘 웃네. 자, 하나, 둘, 셋.
준서야.
아이고, 자, 삼촌 찍자.
아빠 저거 베개를 잡아줘.
제가 제가
어, 삼촌 찍자. 어, 저, 저,
오빠 이쪽으로 가.
응?
어. 아, 하나, 둘, 셋. 아, 잘 나온다. <laughs>
왜냐면 삼촌이랑 이렇게 손 들고 이렇게 찍찍.
됐어. 그래, 만세!
어. <laughs>
<laughs> 우리 그러면 밝게 웃자.
아.
팔, 칠, 육, 오,
<laughs> 육, 어. <laughs> 밝게 웃는 거야? 하나, 둘, 셋.